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u 이십삼 대표팀이 기적을 만들어내면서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열광하고 있으며 경기장을 찾은 인도네시아 팬들은 신태용 감독을 연호하며 축제를 즐겼습니다. 대통령과 축구협회장도 함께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대통령의 신뢰를 얻으며 국민 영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인도네시아와의 재계약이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인도네시아는 신태용 감독이 달성한 아시안컵 토너먼트 진출과 이십삼 세 토너먼트 진출이라는 말도 안 되는 조건을 모두 이행했기 때문에 그를 붙잡지 못한다면 큰일이 날 것 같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재계약에 대해 말을 아끼고 있지만 최고의 대우가 아니라면 인도네시아가 그를 잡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도 그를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경기 결과에 따라 팔 강전 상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일본을 꺾으면 인도네시아와 팔 강전을 치르게 되지만 일본이 한국을 이기면 한국은 카타르와 팔 강전을 치르게 됩니다. 카타르는 인도네시아보다 상대적으로 쉬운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양팀 모두 팔 강 진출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태용 감독은 결승전에 진출하기를 희망했지만 결국 운명의 장난으로 팔 강전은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대결로 성사되었습니다. 사 년 만에 인도네시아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써낸 신태용 감독은 초반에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지만 라이벌 베트남까지 제압하며 인도네시아의 영웅으로 우뚝 섰습니다. 파리올림픽 예선에서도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다시 한번 인도네시아 축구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시아 축구연맹 이십삼 세 이하 아시안컵에서 팔 강 진출을 달성하며 인도네시아 축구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인도네시아 대표팀 사령탑을 맡은 신태용 감독은 팀을 이끌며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인도네시아가 십육 년 만에 본선에 진출했을 뿐만 아니라 사상 첫 십육 강 진출이라는 기적을 이뤄냈습니다. 이를 통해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축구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인도네시아는 에르난도 골키퍼의 놀라운 선방과 전반 종료 직전에 터진 선제 결승골로 대회의 첫 승을 거두었습니다. 약 이천삼백 명의 열정적인 팬들이 환호했습니다. 이어 주 이 차전에서 호주를 일 영으로 이기며 대역전극을 연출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전략이 빛을 발한 것입니다. 이어 이십이 일 카타르 도하의 압둘라 빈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열린 대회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요르단을 사 일로 대승했습니다.
전반 이십삼 분 마르셀리노 페르디안이 페널티킥을 성공시켜 팀에 선물을 안겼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킥 선제골로 앞서 나갔습니다. 전반 사십 분에 이탄 술라이만이 추가골을 터뜨리며 전반을 이 대 영으로 압도했습니다. 후반 이십오 분에는 선제골의 주인공 페르디나니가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비록 자책골로 실점을 했지만 후반 사십일 분에는 롱스로인 패스를 받은 코망 테고의 쐐기골이 터져 사 대 일 대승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승리로 조별리그에서 이 승 일 패를 기록한 인도네시아는 호주와 요르단을 제치고 이 위로 팔 강 무대에 올라섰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자 오천여 명의 열광적인 인도네시아 팬들이 그의 이름을 외치며 환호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인도네시아 근로자들도 신 감독을 열렬히 응원했습니다. 경기 후 믹스존에서 만난 신 감독은 밝은 표정으로 한국 취재진의 인터뷰에 응했고 자신이 자카르타의 겔로라 붕카르노 경기장에서 팔만 관중의 열렬한 응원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이 경기장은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사용되었던 아시아 최대 규모의 경기장입니다. 신태용 감독은 이번 에이에프씨 u 이십삼 아시안컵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동남아시아 축구의 약점인 피지컬을 오히려 장점으로 활용했습니다. 그는 인도네시아 팀의 속도와 기술을 살리면서도 체력을 향상시켜 변방에 있던 인도네시아 팀을 복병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A 대표팀은 그의 지휘 아래 아홉 경기를 치르며 이십삼 승 십 무 십이 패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를 통해 국제축구연맹 랭킹이 백칠십삼 위에서 백삼십사 위로 상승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신태용 감독 선임을 통해 피파 랭킹 백오십 위 이내 진입을 목표로 했는데 이 목표를 이미 달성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연령별 대표팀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안 게임에서 계속해서 시상대에 오르며 이번 에이에프씨 u 이십삼 아시안컵 첫 출전에도 불구하고 팔 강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앞으로는 올림픽 본선 진출을 목표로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와 신태용 감독의 재계약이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계약 기한이 이 개월 남았지만 자국 팬들은 신 감독의 재계약을 요구하고 있으며 연봉이 이전보다 약 두 배 이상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전 계약 연장 때보다 더 높은 금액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기대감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축구의 성장과 변화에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지난 사 년간의 어려운 시기를 거쳐 좋은 성과를 거두었고 코로나 시기에도 기부 활동을 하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신태용 감독의 연봉 삭감을 요구하며 더 많은 돈을 지불하도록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태용 감독은 현재의 인도네시아 축구팀이 만들어지는데 사 년이 걸렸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감독직을 충분히 수행하지 못했다고 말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팀이 발전하고 있다고 설명하며 그동안의 노력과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은 최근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며 동남아시아의 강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챔피언십에서 준우승을 차지하고 동남아시아 게임에서 동메달을 획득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아시안컵에서 십육 강에 진출함으로써 동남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유 이십삼 세 아시안컵에서 조별리그 이 위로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팀을 이끌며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카타르와의 경기에서 패한 뒤 전열을 가다듬고 호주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올해 처음으로 에이에프씨 u 이십삼 본선 무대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경기 직후 올림픽 진출을 위한 목표가 오십 퍼센트 정도 달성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축구팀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베트남 축구는 박항서 감독이 떠나면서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베트남은 박 감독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돌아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동남아 축구계에서 신태용 감독이 최고의 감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성과와 리더십은 많은 국가들에게 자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동남아 국가들이 한국 출신 감독을 국가대표팀의 지도자로 선임하는 추세입니다. 한국은 대회에 매번 출전하는 나라이지만 동남아 국가들에게는 또 다른 목표와 꿈이 되고 있습니다. 각 국가대표팀의 감독과 코치, 선수들이 함께 노력하여 꿈을 이루어가는 모습은 존경받을 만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신태용 감독이 앞으로 어떤 성과를 이끌어내게 될지 기대됩니다. 우리 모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며 동남아 축구의 발전과 신태용 감독의 역사를 기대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